오늘은 용왕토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캥갸루. 어릴 때부터 갖고 싶었지만 가져보지 못한 또 하나의 무기, 풍검과 운검. 이 번쩍번쩍한 녀석들을 드랍하는 몬스터는 한두 고개에 살고 있습니다. 이 무기는 일, 이, 삼 검으로 나누어져 있고 드랍하는 몬스터들도 다르지만 오늘 제가 만나러 가서 머리를 깨버릴 용왕토끼는 운의 제일검과 풍의 제일검을 드랍합니다. 먼저 한 고개를 넘어서 두 고개 숲으로 이동하고 맵 전체 바닥을 하나하나 밟아주면 용왕토끼방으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입장 시간은 짧으면 삼십 분 안쪽이었고 오래 걸리면 네 시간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채널을 옮겨가며 발판을 모두 밟고 다니다 보면 팝업창이 뜨게 되고 토끼 소녀가 용왕토끼방으로 안내를 해줍니다. 어 뭐야, 떴잖아. 와, 안녕하세요. 저는 용왕토끼방지기 토끼 소녀입니다. 제가 용왕토끼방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자, 입장. 입장! <laughs> 이렇게 되면 첫 번째 관문은 통과입니다. 이제부터 또다시 용왕토끼방의 바닥을 모두 밟아주면서 다녀야 토끼를 만날 수 있는데, 한 가지 조심해야 하는 건 함정 발판도 생겨나기 때문에 잘못 밟았다가는 다시 두 곡의 숲으로 보내버리니까 운이 많이 따라줘야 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채널을 옮기고 밟아주고 또다시 옮기고 밟아주다 보면 토끼 소녀가 등장해서 용왕토끼가 나타났다며 호호호 웃어줍니다. 토끼알 제발 제발. 어, 봐봐, 나오잖아 나오잖아. 가자. 처음 만났을 때의 토끼는 진짜 너무 반갑고 신기했습니다. 진짜로 신비한 토끼를 본 것 같은 그런 착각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바로 가서 머리를 깨줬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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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금이야. 제발 제발 줘. 제발. 아, 역시나 검을 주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방법을 알았으니 이제부터는 무한반복입니다. 채널 이동하고 돌아다니고 토끼를 소환하고 잡는다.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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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제발. 아, 두 번째도 꽝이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토끼랑 검이 나올 때까지 시간을 녹여가며 땅을 밟다 보면 함정이 발동해서 밖으로 보내버립니다. 자, 이렇게 내려왔으면 다시 올라가야겠죠? 또다시 시간을 녹여가며 저는 이 주 동안 이렇게 토끼랑 멸망전을 펼쳤습니다. 이번 영상은 사실 이렇게 반복하는 게 전부인데 토끼가 드랍하는 확률도 정말 적고 너무나 많은 매크로가 두 고개와 용왕 토끼방에 살고 있기 때문에 토끼를 보거나 칼을 먹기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튕겨져 나왔을 때 두 고개의 행운 다람쥐도 잡아보고 문지기 다람쥐도 만나봤지만 검이나 열쇠를 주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용왕토끼의 방에서 세미콜론 키로 앞에 뭐가 있는지 확인을 하시다 보면 용왕토끼의 방 내보내기 또는 용왕토끼 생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나하나 확인하면서 맵을 돌아다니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손가락도 너무 아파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마구 밟고 다녔습니다. 아무튼 몇 마리를 잡았는지 기억도 안 나지만 진짜 많이 잡았고 함정도 진짜 많이 밟았습니다. 그리고 젠타임 시간도 짧지도 않아서 한참을 기다려야 됐고 채널마다 젠 시간도 다 다르기 때문에 쉬지 않고 돌아다니는 게 할 수 있는 전무였습니다. 일주일이 넘어가니까 슬슬 잘 때도 꿈에 용왕토끼방이 나오고 이게 게임을 하는 건가 싶기도 해서 우울해지더라고요. 그러다 이제는 뭐 용왕토끼가 나타나도 아무렇지 않을 때가 됐을 때 뭐 주겠나 싶어서 또 잡았는데 기대도 안 했는데 드디어 운검을 뱉어냈습니다. 와, 주우면서 진짜 눈물이 나올 뻔했습니다. 아무튼 저는 겨우겨우 운의제일검 챙겨서 정확히는 십오 일 만에 한도 고개에서 벗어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용왕토끼방에서 운의제일검 먹어왔습니다. 와, 한 십오 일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와, 진짜 쉽지 않았습니다. 진짜 동물원에 가도 진짜 토끼는 진짜 안 볼 것 같아, 진짜로. 아무튼 어 들고 격을 한번 그래도 봐야겠죠? 근데 내구도가 오십이기 때문에 진짜 아주 살살 다뤄줘야 돼요. 예, 이게 진짜 금방 터지거든요. 자, 들고, 자, 이렇게 되죠. 한번 때려볼게요. 얍! 오! 한 번 더? 한 번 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슛! 이거구만. 오케이. 근데 또 이게, 이게 아마 맞으면은 저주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또 얼마나 깎이는지 한번 또 보도록 합시다. 자, 보여줘. 벽을 보여줘. 오! 자, 운의 제일술. 마이너스 사십일. 오! 오, 따끔한걸? 근데 이제 지속시간이 오 초야. 한 방 더? 자, 운의 제일술. 자, 마이너스 사십일. 그러니까 한 십 정도 반각이 들어가는 거네요. 그죠? 돌아온 거 보니까. 아, 오케이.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격까지 어, 보여드렸습니다. 뭐 저주격으로 나가네요. 예, 이제는 요거 형상 변화를 해가지고, 예, 제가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힘들었다. 혹시 용왕토끼방으로 가실 분들이 계신다면 오기와 끈기 이런 걸 챙겨가도 좋지만 운을 챙겨서 올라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한 큐에 올라가서 한 번에 드시고 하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